할렐루야, 우리 주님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는 복된 시간 갖기 원합니다. 1년 1독 성경 통독학교 꿀송이보약큐티 2025년 2월 21일 금요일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신명기 7장에서 9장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근거해서 드리고 여러분이 말씀을 읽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택하셨을까? 아무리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해 봐도 다른 사람들보다 참 부족한 것이 많은 우리들이잖아요. 못난 우리들을 택하신 하나님. 그리하여 그의 백성 삼아주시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 많은데 이 못난 죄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일까? 왜 그러셨을까? 그런 아주 중대한 문제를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는 이미 원주민들이 지역 지역에 딱 땅을 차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무려 7족속이나 센 족속들이 딱 폼을 잡고 있습니다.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아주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강하고 힘센, 그것도 한 부족만 있는 게 아니라 7 족속들이 진을 치고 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도저히 차지할 수가 없죠. 가나안 원주민 족속들은 당시에 이스라엘보다 그 숫자도 훨씬 많고 객관적으로 전력이 훨씬 셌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하나님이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넘겨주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쳐 부술 수 있게 해주시겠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이 하나님의 약속을 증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보다 숫자도 많고 힘도 센 가나안 원주민들을 이기게 하는 이유가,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족속들을 넘겨주셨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을 보라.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그렇게 위대하게 되고 가나안을 차지하게 된 것은 그들을 돕고 그들을 택하사 그들을 강하게 하신 하나님 때문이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옛날 그 고대 세계에서는 전쟁이 어떤 면에서는 신과 신의, 자기들이 섬기는 신과 신의 대결이었다는 거예요. 인간은 자기들이 믿는 신을 대신해서 그를 믿고 저쪽 나라의 신보다 우리나라 신이 더 세다 하고 싸우는데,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한 족속은 패배한 족속이 믿는 그런 신들을 이제 무시하게 되고 그에 속한 모든 것들을 다 그 신들 섬기는 터전까지 전부 다 불태워 진멸을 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이 바빌론에게 먹혔을 때도, 침략당했을 때도 이스라엘 성전에서 섬기던 모든 것들 다 빼앗겼잖아요. 다 성전이 불태워 없어졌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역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섬기고 있는 너무 심한 악취나는 우상들을 다 제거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를 이제 오늘 신명기 7장에 보면 세 가지로 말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을 택하셨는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왜 나를 택하셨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는 거죠. 신명기 7장 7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신 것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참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왜 택하셨는가? 귀를 기울이고 들여보니까 그들이 너무 쬐깐해서 작아서 <laughs> 너무 약해서 택했다.
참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런 말씀들이 반복되잖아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의 말씀을 쭉 사도 바울의 말씀, 너희를 택하신 것을 보라. 우리 가운데 잘난 자가 많지 않고 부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고 참 우리 자신들을 보면 전부 다 아주 보잘것없고 연약한 우리들 아니냐. 하나님의 이 못난 우리들을 선택하셔서 잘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그 우리 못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떨 때 우리는 보면 아주 교회 다닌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창피할 때도 많잖아요. 교회 안 다닌 사람들이 훨씬 어떨 때는 더 아주 그냥 멋져 보일 때가 있잖아요. 교회 다닌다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짜증내? 아, 그러니까 참 이 못난 우리들 택하신 하나님. 아, 우리는 부끄럽지만 참 하나님께서 그러실 수가 있을까? 잘난 사람을 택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laughs> 따라서 우리는 내가 뭘 많이 가지고 잘났다고 우쭐대고 교만하고 우월감을 가질 필요가 없고, 그래서 하나님 택하신 게 아니고요. 내가 잘나서 택하신 게 아니라니. 근데 반대로 내가 너무 부족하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도 내가 너무나 부족하다고 해서 두려워하거나 열등감에 쪼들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그걸 아버지 뜻이 계셔서 못난 나를 택하셨는데 우리는 그저 감사할 뿐이지 그걸로 열등감을 가질 필요는 없고, 또 그렇기 때문에 교만하거나 우월감을 가져서도 안 된다는 거죠. 이런 말씀을 깊이 우리가 묵상하면 사람이 교만하면 해서도 안 되고, 또 내가 쓸데없이 못났다고 비교의식으로 열등감에 괴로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못난 나를 택하셨는데 어떻게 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두 번째 이유는 뭔가? 신명기 7장 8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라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속량하셨나니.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랬대요. <laughs> 사랑하시니까 택하죠. 우리도 우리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한데 다 우리가 말은 한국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갖고 막 겉으로는 막 표현은 안 하지만 다 속으로는 그렇잖아요. 사랑하고 좋으니까 그 사람을 남편으로 아내로 택해서 살지. 안 그래요? 안 좋으면 했겠어요? 안 하지. 사랑하니까 택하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을 특별히 수많은 나라 가운데 사랑하셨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사랑이란 것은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젓가락도 짝이 있다고 어째서 집이는 그 남편 그 아내를 그렇게 좋아해서 택해서 신랑 신부로 살고 있어. 그러면 그게 무슨 객관적으로 다 미스 코리아고 무슨 그냥 막 탤런트처럼 정우성처럼 잘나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상하게 참 보니까 끌리더라. 끌리더라. Attract. 저희 매력이 마음에, 다른 사람들은 별로 눈에 안 띄는데 마음에 다가오더라. 그래서 우리가 결혼을 하고 사랑을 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했기 때문에 택했다 이거예요. 자기 백성으로. 하나님 섬기는 백성. 저와 여러분을 <laughs> 왜 하나님 택하셨다고요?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셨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이 택함 받은 은혜가 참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아니, 나 같은 것을 하나님 사랑하신다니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택하신 세 번째 이유를 말하기를, 똑같은 본문의 말씀에 백성들이 조상들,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하나님이 원래 약속을 했대요. 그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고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너희들을 택한 거야. 사실은 너희들의 조상들 때문에 그런 거야. 참 하나님은 어쩌면 그렇게 한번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그렇게 잘 지키셔요. 항상 신실하신 하나님. 제가 이제 이게 아프리카에서 30년, 제가 95년도에 왔으니까 2025년이니까 30년 됐잖아요. 하나님이 30년 되니까 막 복을 주신다는 느낌이 내가 막 피부로 와닿아요. 올해부터 막 하나님이 그냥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막 쏟아 부어 주신 것 같아요. 지금 뭐 신학교 기숙사가 참 이게 날마다 열심히 뭐 건축하고 있고, <laughs> 제가 돼지 키워서 우리 신학생들이 돕는다고 <laughs> 돼지 돈사도 사정없이 크게 시방 짓고 있어요. <laughs> 다음 주에 돼지 일단 5마리부터 가져와서 키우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래서 나는 하루하루가 너무 감사하고 뭐 눈만 뜨면 농장으로 일터로 선교센터로 달려가서 그냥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 섬기는 게 꿈에 부풀어가지고 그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볼 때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마음에 그냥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꿈과 비전이 가득 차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사는 게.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게 사람을 그렇게 재밌게 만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택함 받은 것은 자기들이 어떤 조건이 택할 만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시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못난 그들을 택하시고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걸 지키시려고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사 복 주시고 역사하셨다. 신명기 7장 9절과 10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고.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언약을 지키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대요. 너무너무너무 감사. 하나님이 언제 빈말하신 거 봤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다 이루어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살면 천대까지 하나님이 복을 주신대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많은 사람들 중에 천에 하나 만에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 받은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요 자비요 주님의 한없는 긍휼과 은총임을 고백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께 감사하며 나 같은 죄인 불러주시고 예수가 믿어질 수 있게 은혜 베푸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택함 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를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자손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이 수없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